안녕하세요. 브라운앤틱입니다. 오늘은 앤틱 가구의 한 종류인 뷰로에 대해서 알려드릴까 합니다. 뷰로의 형태는 시대별로 다양한 모습으로 변화되었는데요. 크게 두 가지의 뜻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하나는 주사용이 책상이며 부가적으로 수납의 개념이 포함된 것. 다른 하나는 주사용이 수납이며 부수적인 기능으로 책상이 결합된 것입니다. 뷰로의 사전적 의미를 말씀드리자면 뚜껑을 열고 닫을 수 있는 책상 겸 수납장을 의미합니다. 뷰로의 구성은 크게 두 가지로 분류할 수 있는데 수납이 가능한 수납장과 그 위에 책상으로 사용 가능한 공간으로 분류가 가능합니다. 대부분의 뷰로는 경사진 면을 내려서 책상으로 사용하고 책상 안쪽에는 pigeonhole, 비둘기 집이라는 수납 공간이 있는 게 특징입니다. 여기서 pigeonhole이란 우편물이나 서류 등을 넣을 수 있도록 작게 칸막이를 한 칸을 뜻합니다. 초기의 뷰로는 중세시대의 수도사들이 작업의 편의성을 위해 박스에 경사진 상판을 달아 사용하면서 시작이 됐습니다. 그 당시에는 책상의 형태라기보다는 박스의 형태에 가까웠는데요. 탁자나 서랍 위에 놓고 사용했습니다. 16세기 이후 영국을 중심으로 이러한 형태의 책상을
Writing box. Writing slope.
등으로 불렀으며 휴대용 책상의 개념이었답니다. 17세기 이후로는 뷰로와 책장을 접목한 뷰로 bookcase가 유행하였고 18세기 이후로는 뚜껑이 경사진 면이 아닌 둥근 형태의 실린더형 뷰로가 유행하였습니다. 뷰로는 시간이 흐름에 따라 각 나라별로 디자인이 변화하였는데요. 영국의 뷰로는 덮개가 있는 것이 특징으로 견고하면서 디자인이 간결합니다. 프랑스는 뚜껑이 없이 책상의 유형으로 변화하였고 이를 bureau flat이라 부릅니다. 책상에 수납 서랍을 적용한 니홀 데스크 등 다양한 형태가 등장하였습니다. 오늘은 뷰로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잘 구매한 앤틱 가구 하나만으로도 집안의 분위기가 바뀔 수 있답니다. 앤틱 구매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